맛있는 힐링쿡. 두부를 가장 간단하고 가장 맛있게 먹는 방법, 깐풍두부 함께 만들어 볼게요. 두부 한 모 준비해서 면포나 키친타올을 이용해 물기를 제거해 주세요. 두부의 앞면과 뒷면에 소금과 후추를 골고루 뿌려주세요. 전분가루를 골고루 묻혀주세요. 측면도 돌려가며 묻혀주세요. 표고버섯 3개 채 썰어주세요. 청고추 1개, 홍고추 1개 송송송 썰어주세요. 대파 1개 송송송 썰어주세요. 진간장 1스푼, 굴소스 1스푼, 식초 2스푼, 맛술 1스푼, 설탕 1스푼, 조청 1스푼, 물 2스푼 넣어서 잘 섞어주세요. 전분가루 1스푼, 물 2스푼 섞어서 전분물을 만들어주세요. 후라이팬에 기름을 여유있게 두르고 두부를 튀겨주세요. 두부의 사면을 모두 튀겨주세요. 어느 정도 노릇해질 때까지 튀겨주세요. 마늘 10개 편 썰어서 기름에 튀겨주세요. 마늘 향이 어느 정도 우러나면 대파를 넣어 볶아주세요. 이때 대파는 3분의 2 정도만 사용하고 조금 남겨주세요. 표고버섯도 넣어 볶아주세요. 마지막으로 고추를 넣어 살짝 볶다가 양념장을 부어주세요. 이때 고추는 조금 남겨놓고 넣어주세요. 보글보글 끓기 시작하면 전분물을 부어주세요. 전분물을 부어 살짝만 끓이면 걸쭉해질 거예요. 걸쭉해지면 가스불을 끄고 취향껏 후추, 통깨 등을 넣어주세요. 두부는 아래쪽 0.5cm 정도 남겨두고 가로 4등분, 세로 3등분으로 잘라주세요.
사이사이를 조금 벌려준 후 만들어 놓은 소스를 부어주세요. 사이사이에 양념이 배일 수 있도록 벌려주세요. 그 위에 남겨두었던 대파와 고추를 뿌려주세요. 어떠세요? 아주 간단하지만 정말 먹음직스러운 요리가 되었죠? 맛있게 드시고 더욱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사랑으로 구독 구독!